배드워즈. 오케이. 실력이 안 좋지만 빨리 죽으면은 많이 할 수도 있는 거고, 한 방에 1등 하면은 저번 빌드 배틀 같은 영상이 나오겠지. 오케이. 옆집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해. 자, 40개 있으니까 화염구 사고 회색 침대가 핑크한테 파괴되었습니다. 핑크가 옆집인데? 민트가 맞나? 하늘색이 저거 할 때 동안 빨리빨리 갑시다. 하피기에서 닌자 브릿지 하는 거랑 싱글에서 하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하면 안 돼. 아, 좀만 늦게 던질 거야. 죽었다. 좋아요. 아우, 왜 이렇게 렉이 많이 걸리지? 철갑 사고, 화염구 사고, 옐로우로 갑시다. 옐로우가 이어놨고, 저것도 이어놨으면 옐로우 잡고, 에메랄드. 옐로우가 오네. 아, 파랑이 간다. 어시 좀 해주죠. 좋아요. 내가 파랑으로 가자. 아, 뭐해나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우리 쪽으로 뭐 아무도 안 오지? 분홍은 깨졌다. 그럼 파랑만 가자. 파랑만 내가 잡으면은 쟤 무기가 뭐지? 그냥 가, 그냥 가. 파랑 침대 부쉈는데? 핑크 억까시켜야 된다. 화염구로 억까해야 돼. 다갑이면 안 돼. 빨강 어딨지? 오케이, 파랑 주웠고. 저 핑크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에메랄드 하나로 뭐 사지? 그거 사자. 이거. 핑크가 내 쪽으로 오네. 죽을 것 같아. 안, 핑크 왔다. 우리 쪽으로. 내 쪽으로 왔다. 청록이다, 지금. 제발. 아우, 잡았다. 빨강만 처리하면 끝인가? 빨강이 어딨지? 저기 있네. 저 보였어. 어?